6.25를 기념하며 전군 장병들이 모인 구국성회가 열린 가운데 담임 목사님과 사역자들이 집회에 참석하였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과거 담임하시던 공군교회의 성도들이 이제는 공군의 삼성 장군 등 장성들로 성장하여 한국 군선교회를 위해 헌신하며 성회를 돕고 있어 담임 목사님과 기쁨의 재회를 했습니다. 약 6천여 명의 기독 장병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믿음 안에서 하나됨을 다짐하는 자리였습니다. 한국 군목단장 정비호 목사님의 제안으로 내년부터 우리 교회는 제대 장병들을 인도하는 홍보 부스를 설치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17일부터 19일까지 안산 엔케렘 수련원에서 청년부 수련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말씀에 더욱 깊이 나아가는 시간들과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통해 청년부가 더욱 하나가 되었습니다. 귀한 말씀을 들으며 결단을 내리고 하나님께 더욱 나아가는 청년부가 되기를 다짐했습니다. 7월 셋째 주에는 신해제일교회에서 유병용 감독님을 모시고 관악서지방 연합성회가 진행되었습니다. 22일 저녁에는 우리 예광교회 핸드차임 콰이어가 특송을 하였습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된 모습으로 귀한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수고해준 단원들에게 감사합니다. 초등부 성경학교가 오늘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해요 라는 주제로 아이들이 성경학교를 통해 귀중한 예배 훈련을 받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인물이 되기로 결단했습니다. 성도들은 아이들을 사랑으로 보살피며 수고한 선생님들과 우리 교회의 보배 초등부 어린이들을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성전 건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잠시 일시적인 어려움이 있었으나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과 도우심으로 공사가 원활히 재개되었습니다. 현재 건물 내부의 기자재를 정비하고 인테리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온 성도들은 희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귀한 성전이 완성되는 날까지 감사함으로 계속 헌신하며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새성전 건축을 위해 헌신된 성도들이 저녁 기도회와 중보기도 모임, 또한 선교회별 릴레이 기도에 참여하여 지속적으로 합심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새 성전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기도로 성전을 세워나가는 기도의 일꾼들에게 감사합니다.